타이어가 크기 때문에 타이어를 한번 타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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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서 바람이 살짝 불었어요.
예,
바람 부니까 이 안에 바람이 들어갑니다. 70km로 바람 불면은 날아가거든요.
예, 예,
여러분들 혹시 그 운전할 때 운전하다가 한 50km, 60km 보면 70km인데 문 이만큼 되면 문 열면 손이 달달달달달 떨리잖아요. 얘는 순간적으로 80km에서 90km예요.
음,
그러니까 중간에 떠버리는 거죠. 그리고 지금 충격이 그나마 얘는 타이어가 크기 때문에 타이어를 다 받았어요.
맞아.
이렇게 밀어주면 소리가 안 나죠. 그렇지만 토크, 그렇죠?
예.
이게 흙바닥이 아니라 다행이에요.
흙바닥이면 엄청 흙바닥이면 엄청 잘 갈 것 같은데.
마지막. 아, 재밌다.
제가 왜 스피드에 열광하는지 아시겠죠?
이거를 딱딱거리는 거는 코킹 현상이에요.
<laughs>
코킹 현상. 피니언을 잘 떼기 때문에 코킹 현상. 만약에 속도를 좀 줄이고 속도를 좀 줄인 다음에 토크로 간다면은 지금 15T에서 20T 사이인 17T 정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. 왜냐하면 피니언을 지금 나사를 지금 두 개 박았는데 하나밖에 안 박거든요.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다음
어떻게 이래보도 해요?
할까요 말까요?
그냥 하는 김에 다 3종 세트 가나요?
그러면은 그 뭐냐 채널 바꿔주세요.
잠깐, 잠깐 그만 가볼게요. 요건 이걸 놔두고.
아, 모기가 물고 있어. 모기가. 이거 가까운 데서 이렇게 하잖아요.
예,
그러면 화질이 좀 찌글찌글해져요. 이렇게 하면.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좋아요.
예.
그리고 밝게 하면 좋은데. 아, 이렇게 하면 더 좋았을 텐데. 이렇게 밝게 하면 더 잘 보이거든요. 뭐 우리님께서 뭐. 근데 여러분 진짜로 차가 가면서 뒤집어지는 거는 위험하니까요. 뭐 기스도 거의 뭐 이러면은 뭐 안 나죠.
아이고.
치시마 조절기를 목에 매시죠, 목에. 띡.
비싼 조종기를.
괜찮아요. 뭐. 자, 뒤로 뺄까요?
이게 지금 이제 피니언 갈아서 속도가 엄청 안 나올 텐데.
아유, 그 속도가 어디예요? 그래도 그 속도도 대단한 속도예요.
아니, 원래 겁나 빨랐어요.
근데 자이로 다니까 진짜 직진 잘 나온다. 느끼세요? 자이로? 자이로 안 달았으면 큰일 날 뻔했겠죠.
예.
한번 해보시죠.
제 땡겨 할게요.
예, 예.
여기서 이런 데서는 안 땡겨봤는데 미끄러지는데.
그쵸, 미끄러지겠지만 살살 한번 해보세요.
저기 아스팔트,
저는 안 낀 것 같은데. 안 꼈어요? 예. 직진 잡으시고요. 자이로 달았죠? 그렇죠. 아차 싶으면은 무조건 브레이크 잡고 틀어야 돼요. Stop, stop, stop. 어! 조심! 어후, 나이스. 아. 아. 보는 사람 마음이 벽 뒤에 숨어야 돼요.
예, 벽 뒤에 숨고 있어요. 숨었어요. 뒷바퀴 위험해. 이거 충분한데 속도? 좀 위험하시게 좀.
이게 더 빨랐어요.
그쵸, 더 빨랐겠죠.
제가 하다가 차가 막 모터 튀는 것 같아요.
예. 예. 갖다 벽에 박는 건 아니겠죠? 차 온다, 차 온다. 오오오. <laughs> 여기까지만 하죠. 예. 박수 칠 때 떠나야지, 박수 칠 때. 예, 여기까지 하세요. 아, 무섭다. 아까 처음에 <laughs> 옆에 벽을 갖다 박는 줄 알았어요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히 계세요. 네. 여러분들 알씨라이프 화이팅!
여러분 안녕.
자, 검색 한번 주세요.
짠, 짜잔.
감사합니다. 네. 역시 라이프 라이프 알씨라이프. 네.